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이차전지 걱정이 많으시지요? 오늘은 이차전지 대응 전략과 한 발 더 나가서 관심 종목 매수 전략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 영상 반드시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부터 대통령을 한 번 했죠. 이때 전기차의 대장주인 테슬라, 테슬라 주가 움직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테슬라 주가 움직임을 보면 트럼프가 후보가 당선되면서 이렇게 하락, 트럼프 발작이 한번 나왔고요. 하지만 트럼프가 막상 임기를 시작한 이천십칠 년부터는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즉 대통령 후보 때 테마 움직임하고 막상 임기 때 주가 움직임은 다를 수 있다. 이걸 보여준 거고요. 그리고 어제 트럼프 리스크로 태양광이나 풍력, 신재생 에너지도 급락이 나왔죠. 그러면 트럼프 임기 때 신재생 에너지 주가 어떻게 됐을까요? 신재생 에너지 주가 움직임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뭐 미국 가장 대표적인 태양광 업체 퍼스트 솔라입니다. 보면 트럼프 임기가 시작이 되고 조금 하락하는 듯 했지만 강한 상승이 나왔고요. 대표적인 풍력 베스타스도 보게 되면 임기 때 그대로 주가가 유지가 되고, 그리고 두 종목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고요. 임기 때 보면 상승을 했습니다. 즉 임기 전에 걱정하고 또 막상 대통령 임기 때 주가 움직임은 다를 수 있다 보여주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 트럼프가 당선이 됐다고 해서 이차전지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조금만 생각하면 이차전지 호재도 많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됐다고 이런 호재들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호재 한번 살펴볼게요. 호재를 살펴보게 되면 가장 먼저 미국 기준금리 인하입니다. 기준금리 인하하면 자동차 할부금리 인하가 되고 전기차 더 많이 팔린다 호재고, 그리고 공매도 이차전지에는 지긋지긋한 뭐 압박으로 눌림 작용을 했던 공매도가 제도 개선이 되면 이제 공매도 많은 종목은 오히려 호재로 작용을 하지요. 최대 보유기간이 일 년밖에 안 되니까 공매도, 따라서 일 년 안에는 환매수를 해야 된다. 환매수에 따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호재가 있고요. 그리고 유럽 정책, 유럽이 탄소 배출 양을 줄이면서 내년에 전기차 판매가 늘어날 거다. 그리고 중국에게 전기차 관세를 빵 때렸고 독일은 전기차 판매 보조금 부활하려고 한다. 우리 이차전지 소재주에게는 호재로 작용을 하지요. 그리고 이번 주만 하더라도 금투세 폐지라는 호재가 나왔죠. 금투세 폐지 뉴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 금투세 폐지 보게 되면 이차전지 시간, 요게 이번 주 월요일 십일월 사일 나온 뉴스고요. 금투세 폐지가 되면 왜 이차전지가 호재있냐? 그것은 여러분, 금투세는 개인들에게만 적용이 되는 세금이라죠. 따라서 이렇게 보면 여러분, 업종별로, 업종별로 보면 개인들 매매 비중과 선호도가 가장 높은 이차전지와 바이오의 가장 금투세 폐지가 수혜로 부각된다. 정말 십일월 사일 이날 보면 이차전지와 바이오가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즉 금투세 폐지라는 호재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제가 이런 호재를 기반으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어제처럼 이차전지가 확 급락할 수 있다 설명을 드렸죠. 이때 어떤 종목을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이 지점까지 또 설명을 드렸죠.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주가적인 측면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어떤 종목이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호재가 나와서 확 급등이 나오면 단기 수익 실현이 나오면서 이렇게 흘러내린다. 그래서 이거하고 그대로 반대로 공매도 입장, 이차전지 공매도가 많잖아요. 공매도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트럼프 당선이라는 악재가 나오고 확 하락을 하게 되면 이제 공매도를 처리해야 되니까 공매도 처리가 되면서 이렇게 점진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공매도하고 주가는 반대니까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자, 이제부터 공매도가, 공매도가 줄어드는 종목, 이런 종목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뭘 더 설명을 드렸습니까? 삼 분기 이차전지 실적은 안 좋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요. 많이 캐점으로 계속해서 판매가 줄었기 때문에 삼 분기 실적이 안 좋습니다. 따라서 삼 분기 실적은 십일월 십사일까지 발표하게 됩니다. 따라서 실적까지 발표하고 실적 리스크까지 줄어드는 종목, 따라서 실적도 발표되고 공매도도, 공매도도 줄어드는 종목, 이런 종목에 먼저 관심을 가져라 설명을 드렸고, 이런 종목 관심을 가지게 되면 무조건 보유하라 했습니까? 아니죠. 이차전지는 매수 관심을 가지며 반등만 보자 그랬죠. 요점도 그대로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제처럼 악재가 나오면서 이차전지 종목들이 다 하락이 나올 때 관심 종목이 또 눈에 보이게 됩니다. 어떤 종목 눈에 보일까요? 다른 거 아닙니다. 악재에 다 하락을 할 때 하락하지 않고 버티는 종목, 이런 종목은 기술적으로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 버텼느냐? 한 종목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여러분, 어제 이차전지 관련주 보게 되면 정말 급락이 나왔습니다. 포스코 퓨처엠 마이너스 팔 점 이육 퍼센트, 에코프로비엠 마이너스 팔 점 육삼 퍼센트. 하지만 양극재 중에 하나 엘앤에프, 엘앤에프는 버티면서 마이너스 영 점 사삼 퍼센트로 끝났습니다. 꼬리를 달고 이렇게 버텼고요. 따라서 이런 종목들은 이차전지가 반등이 나올 때 좀 더 강한 반등을 기대할 수 있죠. 따라서 반등 측면에서는 기술적으로 엘앤에프 관심을 가질 수 있다. 요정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결국은 이차전지는 여러분 업황이 딸렸습니다. 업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데 내년도에는 이차전지 판매가, 전기차 판매가 늘어나면서 업황이 좋아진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은 당연히 좋아질 거고 북미 시장도 좋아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나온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테슬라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이천이십오 년 판매 guidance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를 시켰고요. 생산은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를 했습니다. 사이버트럭 판매 증가와 저가 모델 상반기 판매 시작 영향이다 이렇게 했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여러분 올해 미국 시장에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 역성장을 했습니다. 역성장을 했지만 다른 전기차 많은 메이커들이 성장하면서 미국은 팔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테슬라가 내년에 십이 퍼센트 성장을 한다. 그러면 북미 시장도 확 성장을 할 수 있죠. 따라서 북미 시장도 성장을 하고 유럽 시장 성장 이런 기대감을 가질 수 있고요. 여기에 무엇보다도 본질적으로 전기차 대중화를 기대할 수 있는 건 다른 게 아니고 테슬라 모델 투 같은 경우는 전기차가 삼만 달러 이하로 뭐 책정이 되고 있고요. 이런 가격은 이제 내연기관 정, 내연기관차 자동차와 강, 가격 경쟁을 펼칠 수 있다. 즉 본격적인 전기차 대중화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어떤 예상에 따라서 미래에셋에서는 좀 더 가까운 시점 이렇게 예상을 하지요. 미래에셋 리포트 하나 보도록 할게요. 미래에셋 리포트를 보게 되면 여러분 보게 되면 배터리셀, 양극재, 동박, 전해액, 전해액 원료 분리막 여기에 따라서 P입니다. P 가격이고요. 그리고 밑에는 Q 물량입니다. 가격과 물량을 곱하면 매출액이죠. 그래서 이게 증가가 되면 수익성이 좋아진다 이렇게 보죠. 따라서 보게 되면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내년 이 분기부터는 보게 되면 다 Q, 물량이 다 증가를 한다. Q가 다 증가를 합니다. 대중화로 접어들면서 결국 가격 어떤 수익성 개선이 좋아진다. 즉 내년 이 분기부터 좋아진다. 이렇게 리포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리포트라는 게 뭐 기대도 좀 반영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제가 판단을 할 때는 이거보다는 좀 더 뒤로 밀릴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특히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뭐 최악의 경우 아이알에이 법안, 아이알에이 법안 폐지 얘기도 나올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좀 더 생각보다 뒤로 밀리고요. 하지만 대전제, 대전제는 바뀌지 않습니다. 대전제는 뭡니까? 아이알에이 법안이 폐지되더라도 대전제는 북미 시장은 우리가 장악을 한다. 이 대전제입니다. 트럼프도 여러분 중국 정말 싫어합니다. 보편적 관세에서 중국 관세를 육십 퍼센트 올린다 이렇게 하니까 중국 애들이 북미 시장에 들어오는 거 두고 보지는 않지요. 따라서 북미 시장은 우리가 장악한다. 대전제는 그대로고 대신 트럼프가 오면 이런 대중화가 밀린다. 여기 이런 리스크는 있다. 요 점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 이렇게 대중화가 오고 가격은 그대로고 그리고 물량이 증가하는 이런 상황, 이런 상황에서 과거 비슷한 상황에서 크게 상승한 거 태양광 사례로 설명을 드렸죠. 태양광 사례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여러분, 자 먼저 태양광이 처음 막 등장을 하면서 태양광 원료인 폴리실리콘 가격이 킬로그램당 이백 달러가 넘어가고 폴리실리콘 제조회사 오씨아이 홀딩스가 급등을 합니다. 그리고 중국이 들어오면서 폴리실리콘 가격이 급락을 하고 주가도 급락을 했고요. 따라서 폴리실리콘 가격은 반등이 없지만 태양광이 대중화되면서 물량 Q가 증가하고 이렇게 대중화가 나오면서 뒤에 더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이차 전지는 이런 강한 상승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이차 전지는 대중화가 올 거니까요. 따라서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이런 횡보기간 인고의 시간을 견디시고 대중화를 기다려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이런 횡보 하단, 이 횡보 하단 매매를 최소한 내년 상반기까지는 해야 된다. 횡보 하단 매매는 다른 게 아니죠. 박스권 하단 오게 되면 매수, 상단 오면 비중 축소, 하단 오면 매수, 비중, 또 상단 오면 비중 축소, 하단 오면 매수, 그러다가 대중화를 보는 거죠. 이런 전략, 하단 전략, 트럼프가 됐기 때문에 조금 길어질 수는 있지만 하단 횡보 매매 전략으로 견디시고요. 그리고 대중화가 오면 큰 상승이 있으니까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대중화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또 트럼프 테마도 나오고 중소형주 중에 열 배 다섯 배 크게 가는 종목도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 어떻게 찾는다 했습니까? 그것은 여러분 저 이희근 경제TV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제가 열 배 상승하는 방법 종목, 다섯 배 상승하는 법, 이런 종목들 다 어떻게 찾는다 다 설명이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공부만 하시고 계좌 적용까지 돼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반드시 이거 공부를 하시고 앞에 있는 영상 하나만이라도 반드시 보시면 여러분 중소형주 바라보는 시각이 다를 거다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는 지금 당장 어렵다 이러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이러신 분들은 제가 올해부터 채널 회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채널 회원은 가입비는 일 개월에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뭐 크게 부담은 안 될 거다 이렇게 보게 되고요. 채널 회원님들에게는 핵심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중요한 핵심 기법 계속해서 올려드립니다. 저는 이 핵심 기법만 보더라도 회비 만 팔천 원은 뽑고도 남는다 자신을 하니까요. 참고하시고, 채널 회원 가입은 저 이희근 경제 유튜브 들어오셔서 가입 클릭을 하시면 되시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여러분 오늘은 트럼프 당선에 따른 이차전지 대응 전략 설명을 드렸지요. 참고하시고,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님들에게는 늘 감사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하나에 힘이 빵빵 나니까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필수입니다. 구독하셔서 저와 함께 부자의 길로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남은 이번 주도 모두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희근이었습니다.